안녕하세요. 젓가리개 전문가 <laughs> JN입니다. 오늘은 우리네 할머니들이 젓가리개 또는 브라자라고 했던 브래지어, 브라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찐 내돈내산인 만큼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뾰로롱! <laughs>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브랜드명은 트라이엄프, 제품명은 슬로기 제로필 브라탑인데요. 간단하게 슬로기라고 칭할게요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노와이어 브라인데요. 사실은 제가 어릴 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발육이 좀 남달랐거든요. 그래서 초등학교 3, 4학년 때쯤 처음 브라를 입어봤고, 그때는 엄마께서 스포츠 브라를 입혀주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린 나이에 일반 브라를 했으면 조금 놀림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사실 좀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성인이 된 후에도 자세한 사이즈 공개는 좀 부끄럽지만 D컵 이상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국내에는 맞는 사이즈도 잘 없을 뿐더러 있어도 너무 어르신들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 사실 좀 어릴 때는 그런 거 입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쪽, <laughs> 그러니까 이 짝이 조금 발달된 우리 친구들 몇몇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한테 들은 정보에 의하면 일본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굉장히 큰 사이즈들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일본 제품을 사서 입는다고 하는데 놀라셨겠지만 저희 때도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때였어요. 근데 또 저 같은 경우는 독일에 있었으니까 그 짝 친구들도 굉장히 사이즈가 또 다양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학 갔을 때 저는 그 점이 참 좋았어요. 뭔가 사이즈는 큰데 디자인이 좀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. 예예. 아무튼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가슴이 좀 크신 분들도 요런 노와이어 요런 브라 입는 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, 또 처질까봐 걱정하거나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 브라를 했을 때 가슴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래짝이나 이렇게 윗짝으로 막 삐져나오는 분들 계시거든요. <laughs> 이런 거 보면 참 가슴 큰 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. 예예. 아무튼 와이어가 없다고 해서 가슴이 한도 끝도 없이 처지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컵이 또 넉넉해서 편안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또 괜춘하더라고요. 저는 이 제품을 코스트코에서 처음 보게 됐는데 브랜드 자체가 좀 사실 생소해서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노와이어 브라를 꼭 입어보고 싶어서 구매하게 됐는데요. 요거는 요렇게 두 개가 한 팩이고 가격은 38,000원 정도 하는데 또 한 번씩 세일도 하기도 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브랜드 자체가 생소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135년의 유럽 전통 란제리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Confidence is sexy를 컨셉으로 여성이 가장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 바디를 디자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디자인 자체는 그렇게 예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남자친구나 남편을 오늘은 좀 후드려 까고 싶다 하는 날은 불편하더라도 그냥 예쁜 속옷 입으시고요. <laughs> 근데 옷태를 생각하면 솔직히 일반 브라에 비해서 이렇게 바디 라인이 예쁜 건 사실이거든요. 우리 속옷 라인 막 옆구리살, 등구리살 막 다 튀어나오잖아요. 어지간히 마르지 않고서는 다 튀어나오거든요. 아니요, 저는 안 튀어나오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조용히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<laughs> 정말 불편하니까요. 예.
어쨌든 브라로 인해 튀어나온 라인들은 매끈하게 정리해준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제품을 좀 자세히 보여드려 볼게요. 어떤 봉제선이라기보다는 앞판과 뒷판을 약간 붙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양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어 붙인 그런 모양새가 보이죠. 여기는 어깨 부분인데요. 여기도 역시 이렇게 이어 붙였죠. 그림자 때문에 유독 좀 약간 쭈글쭈글해 보이긴 하는데 그런 거 없이 좀 사실은 입으면 굉장히 매끈하고 뭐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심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 이제 뒤집어서 이 안짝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팔 쪽으로 연결되는 요 라인, 요 옆짝으로 이렇게 찌까맣게 이렇게 타개져 있죠. 예, 여기 부분이 살짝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데 여기로 이렇게 패드를 넣고 빼게끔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. 여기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잘 늘어나기 때문에 패드를 넣고 빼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고요. 그다음에 패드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굉장히 얇습니다. 이게 영상에 어떻게 보여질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적당치 꼭지스를 그냥 가려줄 정도의 그런 얇은 패드고요. 굉장히 이제 부드럽습니다. 굉장히 소프트한 그런 느낌이고, 세탁할 때는 패드에 변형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빼고 세탁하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좀 귀차니즘 때문에 요거 는 채로 그냥 같이 후뚜루마뚜루 돌려버리거든요. 그래도 저는 뭐 크게 변형이 오거나 하지 않았고 또 착용하는데 전혀 <laughs> 문제는 없었어요. 이게 소재는 나일론 70%, 폴리우레탄 30%라고 되어 있고 하이 게이지 원단을 썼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고 후들후들하고 굉장히 가볍고 그런 촉감입니다. 근데 다른 분의 후기를 보니까 이게 늘어난다는 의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1년 반 정도 입었을 때 조금 늘어났나 하는 정도의 늘어남이라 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고요. 색상은 이렇게 스킨, 그리고 그레이, 또 저는 구매하지 않았는데 블랙, 이렇게 총 3가지가 있고요. 사이즈는 small, medium, large, 네, 세 가지입니다. 저는 라지를 구매했고요. 상세 사이즈는 제가 아래 자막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 저는 66 사이즈인데 기본적으로 가슴이 좀 있는 편인데도 뭐 라지 사이즈 입는데 전혀 불편함 없었고요. 슬로기 브라는 노와이어 브라인데요. 혹시나 아직 노와이어 브라를 입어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 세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는 그냥 속옷을 안 입은 느낌이랑 똑같습니다. 진짜 개편하니까 다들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다른 분들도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와이어에, 이게 잘 안 보이시니까 뒤로 가야 되겠네요. 가슴 아래짝에 보통 우리 와이어가 있잖아요. 이 와이어에 끝나는 지점이 저는 그 부분이 항상 찔리고 배기고 늘 불편했거든요. 특히 이 안쪽보다도 이 바깥쪽에 닿는 부분은 피부가 좀 빨갛게 되다가 거무튀튀하니 색소 침착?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. 어느 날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왜냐면 계속 쓰다가는 그 자국이 안 없어질 것 같고, 솔직히 몸에 그런 자국이 있으면 보기 싫잖아요. 그래서 그게 노와이어 브라를 사야겠다는 계기가 됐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와이어 브라는 앉았을 때 딱딱하니 여기를 딱 받치고 있으니까 여기를 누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고 또 소화도 잘 안 되고, 그래서 우리 집에 오면 아유 막 브라자부터 막 벗어 제끼잖아요. 그럼 진짜 이제 숨 좀 쉬겠다 할 정도로 너무 편해지죠. 근데 이런 브라 착용해보면 밖에서도 진짜 하루 종일 그냥 안 한 것 같은 느낌으로 편하게 일상생활이 가능하니까 꼭 이 슬로기 제품이 아니더라도 요즘 이런 제품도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꼭 한번 <laughs> 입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제가 독일에 있을 때 보면 여자분들이 노브라로 그냥 길거리 많이들 다니시거든요. 그게 그렇게 놀랍지도 않은 일인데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노브라로 다니는 게 좀 정서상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가끔 뭐 겉에 외투를 입는다거나 했을 때 노브라로 좀 댕길 때 있잖아요, 솔직히. 그럴 때 옷 소재에 따라서 <laughs> 조금씩 꼭지스가 좀 쓸려가지고 좀 딱 하기도 하고 또 니플 패치 같은 거 붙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속옷 입어보면 안 입은 거나 다름없는 착용감이기 때문에 너무 편하더라고요. 사실 제가 입어본 것 중에 비추하는 브라가 하나 있거든요. 이게 슬로기 전에 구매했던 슬림나인 브라거든요. 죄송하지만 슬로기와 비교했을 때 늘어남이 너무 심해가지고 얼마 입지도 않았는데 입었을 때 막 여기저기 남고 굉장히 사이즈가 커졌어요. 늘어남이 심하다 보니까 입었을 때 그 잡아주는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. 무엇보다 슬로기처럼 이 안쪽에 패드가 좌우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슬림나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가슴 좌우에 이 가운데가 이렇게 타개져 있어요. 이 안짝에서 이렇게 패드를 빼보면 지금도 이렇게 돌아가 있죠. 세탁했을 때 물론 뭐 빼고 세탁했다면 그럴 일이 없었겠지만 이게 세탁하고 나면 늘 이렇게 다 뒤틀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빼서 볼 적에 이렇게 여기는 좌우 분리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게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제가 좀 보기 추하더라도 뭔가 좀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속옷을 이제 입었을 적에 지금도 살짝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가 늘 울어요. 이게 이렇게 위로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거나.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 안짝으로 들어갔을 때는 좀 괜찮은데 이게 바깥쪽으로 튀어나왔을 때는 뭔가 좀 붙는 옷을 입었을 때 그 모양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밖에 보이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신경 쓰이더라고요. 최근에 생산되는 제품은 이게 개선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검색을 해봐도 그 제품 상세 페이지에 이 브라 안짝에 대한 정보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확인해보지 못했는데 아무튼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슬로기 제품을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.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브라 리뷰를 한번 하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는 여자분들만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의외로 댓글로 남자분들이 그 리뷰를 기다리겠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와이프나 여자친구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서. 그래서 제가 실제로 입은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해서 <laughs> 좀 죄송한 부분이 있지만 이 영상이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저의 착용한 모습을 공개하지 않은 게 저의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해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<laughs> 들이갈게요.